주저리주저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낭만이라는 단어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낭만이라는 단어는 중국어에서 유래되었으며 원래는 물이 넘쳐 흐르다라는 뜻의 낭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시간이 흐르면서 자유롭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의미하는 단어로 변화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일본을 통해 유입되었고 현대에 이르러서는 사랑, 감성, 자유를 상징하는 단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낭만은 18세기 유럽에서 시작된 낭만주의 운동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낭만주의는 이성과 규율을 중시하던 계몽주의에 반발하여 감성, 상상력, 자연을 중시하는 사조로 예술, 문학, 음악 등 다양한 분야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운동은 인간의 내면 세계와 감정을 표현하는 데 초점을 맞추며 현대적인 낭만의 개념을 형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낭만은 단순히 사랑이나 감정을 넘어 다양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의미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랑과 감정입니다. 낭만은 가장 흔히 사랑과 연관되어 사용됩니다. 연인 간의 달콤한 순간, 이벤트, 깜짝 선물 등은 모두 낭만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예를 들어 낭만적인 데이트라는 표현은 사랑과 감정이 가득한 특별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자유와 상상력입니다. 낭만은 자유로운 사고와 상상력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낭만주의 예술가들은 규칙과 형식을 벗어나 자유롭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이는 현대 예술과 문학에서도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과 감성입니다. 낭만주의자들은 자연을 인간의 감정과 연결시키며 자연의 아름다움과 위대함을 찬미했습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도 자연을 사랑하고 감성적으로 대하는 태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상과 꿈입니다. 낭만은 현실을 초월한 이상과 꿈을 추구하는 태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낭만적인 꿈이라는 표현은 현실적인 제약을 넘어서는 이상적인 세계를 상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낭만은 사랑, 감성, 자유, 자연, 이상 등을 포괄하는 다층적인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역사적으로는 낭만주의 운동을 통해 예술과 문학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현대 사회에서는 디지털 기술과 지속 가능성 운동 속에서 새로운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낭만은 인간의 감성과 연결되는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낭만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댓글로 주저리주저리 남겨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